루카복음 4장 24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떠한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我据实告诉你们在厄리亚时代天비赛了三年零六月遍地起了大饥荒 사 이스라엘 원유 수도 과부, truly I say to you, there were many widows in Israel in the days of Elijah, when the heavens withheld rain for three years and six months, and a great famine came, came over came over the whole land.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삼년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온 땅에 큰 기근이 들었던 엘리아 때 이스라엘에 과부가 많이 있었다. 나리去, 엘리야는 그들 이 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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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엘이 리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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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야, 이리이 리야, 이 리야, 이리이 리야, 이 리야, 이리이 리야, 이 리야, 이리이 리야, 이 리야, 이리이리이이이이이이 在 e l 厄里叟先知时代，在以色列有许多癞病人，他们中没有一个得洁净的，只有叙利亚的拿曼。There were also many lepers in Israel in the time of Elisha the prophet, and no one was healed except Naaman the Syrian. 또 엘리사 예언자 시대에 이스라엘에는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아무도 깨끗해지지 않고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 깨끗해졌다. 在会堂中听见这话的人都愤怒天雄。On hearing these words, the whole assembly became indignant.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화가 잔뜩 났다. 바타 간 링타 올더청시젠산상바퇴 They rose up and b r d g e of the hill on which t h e r 그래서 그들은 들고 일어나 예수님을 고골 밖으로 내몰았다. 그 골은 산 위에 지어져 있었는데